꽃부니 호박벌 세트는 벌통과 꽃가루 먹이 한 봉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꽃부니 호박벌 벌통에는 여왕벌 한 마리와 평균 70에서 80마리 이상의 일벌, 그리고 다수의 알과 유충이 들어있으며 사용 수명은 약 45일 정도입니다. 호박벌 벌통은 벌이 왕래하는 일반 출입구와 출입은 가능하지만 나올 수 없는 회수구 및 내외부 공기순환을 위한 환기구멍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봉된 꽃가루 먹이는 방사 후 3일 후부터 매일 저녁에 한 숟가락씩 공급합니다. 벌의 활동이 원활한 경우에는 먹이를 매일 공급하여 주시고, 벌의 활동이 원활하지 않고 미약한 경우에는 먹이 주는 주기를 조절하여 공급합니다. 호박벌 벌통은 완숙토마토의 경우 300평, 방울토마토의 경우 200평을 기준으로 하우스의 4분의 3 지점에 한 통을 설치합니다. 호박벌 벌통의 설치는 1. 먼저 지형을 고려하여 평평한 곳에 플라스틱 컨테이너 박스 하나를 뒤집어서 가로로 놓은 후 2. 가로로 놓은 박스 위로 아침에 햇빛이 들고 맞바람이 맞지 않은 쪽을 앞으로 하여 컨테이너 박스를 세로로 세웁니다. 3. 박스를 세운 후 벌통의 일반 출입구가 앞으로 향하게 하여 세워둔 컨테이너 박스 안으로 넣어줍니다. 4. 직사광선을 막아줄 스티로폼 또는 비닐, 부직포 등을 세워둔 박스들 위로 덮은 후 벽돌로 고정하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벌의 원활한 활동을 위해 벌통의 온도, 습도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일교차가 심하거나 혹은 비나 눈으로 인해 습기가 많은 날에는 벌통 뚜껑을 시옷 모양으로 열어 충분히 통풍시켜 알맞은 온습도로 맞춰줍니다. 통풍 후 20도 미만으로 떨어지는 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뚜껑을 닫아 온도를 유지해줍니다. 한여름 기온이 높을 때는 하우스에서 벌통을 꺼내어 서늘하거나 시원한 곳에 옮겨두었다가 온도가 낮아지면 원래 설치되었던 곳에 안전하게 설치하여 벌통의 내부 온도를 알맞게 관리해줍니다. 온도가 낮은 추운 겨울에는 벌통 아랫부분부터 시작하여 벌통의 환기구멍 길이의 반 정도까지 감싸 보온 처리를 하여 내부 온도를 관리해줍니다. 꽃부니 호박벌의 방사는 벌통 설치 후 최소한 두세 시간 이상 안정을 시킨 후 첫 비행하는 벌의 탈출을 막기 위해 천장과 측창, 문을 모두 닫은 상태에서 벌통의 출입구를 모두 열어 방사시켜야 합니다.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는 안정화 후 바로 방사시켜도 됩니다.
하우스에 흩어져 있는 벌들을 회수해야 하는 경우에는 회수 전날 저녁 시간 또는 밤에 1. 출입구는 닫고 회수구 출입구만 열어둔 채 2. 반 티스푼 정도의 꽃가루 먹이를 벌통 안에 넣어줍니다. 3. 먹이 급여 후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후 4. 회수구 출입구를 닫고 벌통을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키면 됩니다. 꽃부니 호박벌과 그린아그로텍의 친환경 제품들로 고품질의 과실과 안정적인 결실을 선사하겠습니다. 그린아그로텍이 함께하겠습니다.